오늘은 1부에 나오는 타커스 앤 브루포드와 기타 잡졸배들을 설명하겠다. 윈드나이츠 로트에서 타커스와 함께 등장한 중간 보스다. 이름의 유래는 영국의 progressive 4대 록밴드인 킹크림슨과 예스에 소속되어 있던 드러머 빌 브루포드에서 이름을 가져왔다. 과거엔 메리 스튜어트를 위해 싸우는 기사였으며 엘리자베스 1세의 계략으로 목을 댕공당했을 때 그는 자랑하던 머리카락으로 집행인의 살을 꿰뚫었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포드로 개명되었다. 조나단과 싸울 때 반칙을 쓰지 않는 기사도 정신을 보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디오를 물리치러 온 조나단을 살인기라고 하며 가해자로 만들어버렸다.
어?
방금 말한 브루포드의 동료이자 기사도 정신 따위라곤 1도 없는 반칙왕이다. 이름의 유래는 영국 progressive 록밴드 중 하나였던 에머스 레이크 앤 파머의 1971년 앨범 타커스에서 이름을 가져왔다. 죽은 이유도 브루포드와 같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타카로 개명됐다. 이름을 가져온 앨범의 그림처럼 중전차와도 같은 성격을 보여 잔인하고 무자비한 성격을 갖고 있었는데 본인이 더 비열한데도 불구하고 전투력을 존경했던 브루포드가 더 비열하다며 앞뒤가 안 맞는 논리를 시전했다.
맞아?
디오가 시생인으로 만든 인간들 가운데서 가장 오랫동안 살았던 인물이다. 처음에는 오거스트리트에서 약을 팔던 중국 상인에 불과했으나 사간놈이나 판놈이나 뒤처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같이 손잡고 나락으로 떨어졌다. 허나 유일하게 디오의 귀를 보고 운이 좋은 놈이라고 예측했는데 그의 예상은 맞아떨어졌다. 중국인이라는 설정으로 인해 탐욕스러운 모습이 중간마다 보여지는데 욕심 때문에 석가면을 차지하려다가 엑기스가 주입되어 시생인이 되었다. 또한 디오가 계획한 일에 언제나 산통을 다 깨버린 캐릭터라 조나단을 돕기 위해 일부러 시생인이 된 게 아닌가 싶다. 이름의 유래는 1980년에 영국에서 결성된 밴드인 왕청에서 유래했고 다른 세계의 이름은 중국 상인과 첸이다. 시생인으로 만든 하수인 2호다. 시대적 고증을 담아 당시 살인기로 유명세를 날린 잭 더 리퍼에서 이름을 가져왔다. 밤에 혼자 돌아다니는 여자들을 죽이면서 상대에게 고통을 주는 쾌락살인마의 본능을 가져 사회적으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는데 디오를 만나 시생인이 되어 이런 본능을 더욱더 표출시켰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가죽꾼 제크다. 윈드나이츠 로트에 살던 마을 주민 중 하나였으나 시생인화되었다. 이름의 유래는 캐나다의 프로듀서인 브라이언 아담스에서 이름을 가져왔는데 이 브라이언 아담스의 커리어가 가수, 방송인, 성우, 사진작가, 사회운동가, 프로듀서, 작가 등등 엄청난 커리어에 비해 죠죠의 아담스는 혀 한 번 잘못 놀렸다가 혀가 찢기면서 죽었다. 디오를 만나기 직전 다음 타자로 들어온 시생인이다. 앞서 말했던 시생인들과 달리 당시 디오가 인체 실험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측되는데 얼굴에 여러 마리의 뱀들이 살고 있다. 이름의 유래는 1970년에 활동을 시작한 미국의 록밴드 두비 브라더스에서 이름을 가져왔다. 스트레이초가 싸웠던 상대이자 디오 곁에 있던 사천왕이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키키 크크 크키키다. 이름의 유래는 1968년 영국에서 결성된 밴드인 레드 제플린에 소속된 인물들의 이름 지미 페이지, 로버트 플랜트, 존 폴 존스, 존 보넴에서 이름을 전부 가져왔다. 레드 제플린이 음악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을 정도로 대단한 업적을 남긴 반면 죠죠의 페이지 존스 플랜트 보넴은 죠죠 역사에서 멋진 이름들로 개명당하면서 사천왕 치고 2페이지만에 퇴장당한 대단한 업적을 남겼다.
어?
끝났다.